좀 적나라하게 얘기해볼까요? 이 목적을 이룬 자, 관문에 있는 자, 이미 득한 사람들, 성공과 성취를 우리가 노예가 돼버린 과정. 나를 봐. 내 삶 멋있지 않니? 내 아파트를 봐. 내 부를 봐. 어때? 이게 삶이야. 너도 이걸 위해서 살아야 돼. 내가 어떻게 이 자리에 올라왔는지 알아? 자수성가야. 미친 듯 노력해. 진짜 미친 듯이 노력하잖아? 너도 이 자리에 딱 오를 수 있다. 노력하면 다 돼. 네가 미친 듯이 노력하면 넌 반드시 씨이오가 돼. 네가 미친 듯이 노력하면 넌 무조건 아파트 살게 될 거야. 넌 무조건 해외여행 가게 될 거야. 넌 무조건 포르쉐 할 수 있어. 기득권은 우리를 어떻게 노예로 만들었는가. 여러분이 미친 듯이 노력하잖아요. 하면 되지 않습니다. 안 될 확률이 구십 퍼센트예요. 자, 오늘은 좀 과격하지만 아주 중요한 얘기를 하겠습니다. 저기 써 있는 것처럼 우리가 노예가 돼버린 과정. 조금 더 적나라하게 말하면 기득권은 우리를 어떻게 노예로 만들었는가. 저기 산업노예란 말이 난 아닌데 이럴 수 있는데 아니에요. 산업노예는 뭐냐면 모든 노동자들, 모든 월급쟁이들, 모든 취준생들, 경제활동을 하는 대부분이 다 해당하죠. 이 사람들을 기득권이 노예로 만들었다. 무슨 얘기인지 좀 과격한 논리인 거 아시겠죠? 이들은 우리한테 이제 이런 환상을 심어줬어요. 첫 번째는 이겁니다. 인생은 말이야 어떤 미래의 목적을 위해서 사는 거야. 나를 봐. 내가 이 기업의 씨이오야. 내 삶 멋있지 않니? 내 밑에 수많은 사람들이 내 지시에 의해서 움직이고 내 아파트를 봐. 내 부를 봐. 어때? 이게 삶이야. 너도 이걸 위해서 살아야 돼. 또 여기에 붙은 또 미디어도 계속 얘기하죠. 그죠? 어떤 막 부자의 삶을 뭐 보여주고 성공한 삶을 보여주고 연예인들 막 비싼 아파트 비싼 차에 사는 걸 보여주면서 그렇지, 내가 저기를 향해 다가가야지 라고 우리한테 자꾸 각인을 시켜줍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게 딱 붙여. 내가 어떻게 이 자리에 올라왔는지 알아? 자수성가야. 미친 듯 노력해. 진짜 미친 듯이 노력하잖아? 하면은 말이야, 너도 이 자리에 딱 오를 수 있다. 어디서 많이 보던 스토리죠. 미디어에서도 제일 좋아하는 뭐 드라마일 때도 있고 뭐 그 뭐 리얼리티 프로그램일 때도 있고 아니면 그냥 여러분이 맨날 보는 에스엔에스에 나오는 것도 결국 그거잖아요. 제가 진짜 열심히 해갖고 이 자리에 올랐고 이 아파트 이십칠 층에서 내려다보는 노을이란 건 정말 지금까지 저의 보상이랄까요? 열심히 여러분도 하세요. 그럼 저처럼 될 수 있어요. 이러면서 결국 이 두 문장을 얘기하는 거예요. 결국 인생이란 건 저 먼 미래에 그냥 목적 이러면 어려우니까 성공을 향해서 가는 거야. 또 다른 말로 뭐 꿈이나 성취일 수도 있죠. 그리고 그걸 위해서 노력하면 너는 될 수 있다라는 이런 얘기인 건데, 이게 왜 이제 우리를 노예로 만드는 거냐? 좀 적나라하게 얘기해 볼까요? 여러분이 이 두 문장을 따라서 살았어요. 가장 이득 보는 게 누군지 아세요? 이 목적을 이룬 자예요. 그 관문에 있는 자. 제가 기득권이라고 했죠. 이미 득한 사람들. 성공과 성취를. 이미 득했는데 뭐가 유리하다고요? 자, 여러분이 이 꼭대기를 위해서 열심히 일해요. 그래요. 저도 씨이오님처럼 되기 위해서 열심히 저를 갈아갖고 노력할게요. 진짜 할게요. 부족한 건 자기 개발할게요. 그놈의 자기 개발. 매일매일 성장할게요. 그래서 훌륭한 막 인재가 되잖아요. 그때 가장 돈을 많이 버는 건 누굽니까? 여러분이 그렇게 노예짓을 열심히 하면 가장 위에 있는 분이 가장 잘 버는 거겠죠. 또는 그 사람들과 결탁한, 아까 제가 미디어 얘기했죠. 그 과정을 자꾸 미화하는 그 미디어들이 가장 이득을 보는 거죠. 아이, 너무 극단적인 얘기네요. 뭐 기업 구조라는 게 그렇긴 하지만 어쩔 수 없는 거 아닌가요? 너무 극단적인 것 같으면 뭐 기업 시스템은 저는 그런 합리성이 있으니까 그렇다 쳐요. 제가 그냥 하는 말이 아니고요. 목적을 가장 많이 강조하는 사람들 중에 이 목적 언저리에 있는 사람, 가장 와닿는 역사적인 예시 하나 말씀드릴게요. 절대 저는 어떤 특정 종교를 비난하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그 종교도, 전 지금 기독교 얘기할 거거든요. 기독교도 부끄러운 역사로 알고 있으니까요. 기독교라는 게 중간에 종교 개혁이 일어나요. 왜냐? 그만큼 전에 썩어 있었거든. 그 종교 개혁이 진짜 불을 붙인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 그 전에 가장 썩어 있을 때 무슨 짓을 했는지 아세요? 이 주교나 성직자들이 이렇게 얘기해요. 다 알지? 인생의 목적은 천국에 들어가는 거야. 이것도 사실은 되게 문제가 있어요. 이 교리도. 기독교 열심히 믿으신 분들 알겠지만 천국은 저 먼 미래에 있는 뭔가가 아니에요. 인생을 갈아 넣어서 가야 되는 뭔가가 아니에요. 이건 복잡하니까 오늘 교리 얘기하면. 여하튼 이렇게 딱 세워놔요. 잘 들어. 평생 착하게 살고 믿고 회개하고 해서 여기 들어가는 게 목적이야. 근데 힘들지. 내가 쉽게 들어가게 해줄게. 뭘 하면 되는지 알아? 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권이 있어. 권. 입장권이. 그걸 나한테 사면 돼. 나 성직자거든. 나 여기 하나님 제일 근처에 있다. 나 여기 관문에 있는 사람이야. 나한테 돈만 주잖아. 너 들어갈 수 있다. 이러면서 진짜로 그걸 팔아요. 천국에 들어가는 걸. 뭐 겉으로는 다른 것도 있어요. 무슨 교회를 짓는 자금이라고 얘기하지만 결국 거기다 말하는 거 뭔지 아세요? 이 교회를 짓는 자금에다 네가 돈을 투자하면 이게 바로 천국에 가는 비결이야. 그러니까 이런 식인 거야. 이 목적을 딱 점유하고 있는 사람들이 이걸 장취하면 네 인생은 완성되는 거야. 그리고 노력을 하든 돈을 주든 그러면 너는 될 수 있는 거야. 이러면서 뭡니까? 내가 힘들게 번 돈이든 나의 노동력을 이 목적을 위해 쓰게 함으로써 결국은 이 목적의 근처에 있는 기득권, 이미 얻은 자들이 가장 큰 이익을 받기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역사적으로도 있는 일이고 아주 아주 막 극단적인 일만은 아니라는 거예요. 자, 근데 이렇게 반문할 수도 있어요. 좀 노예로 이용당하는 건 기분 나쁜데요. 결국 그래서 제가 씨이오가 되잖아요. 결국 그래서 제가 천국에 가는 건 이상하고 떼돈을 벌잖아요. 뭐 그러면 되는 거 아닌가요? 까짓 거 한 이십 년 노예로 살다가 나중에 제가 주인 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참을래요, 저는. 어, 아주 합리적인 얘기입니다. 아까 전에 뭐 기업 시스템도 그런 얘기인 거겠죠? 결국은 위에 있는 그 기득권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다가 내가 기득권이 되면 그렇게 순환되는 거 아닌가? 그 전까지는 어쩔 수 없이 기분 나빠도 노예일 수 있는 거 아닌가? 잘 들으세요. 어, 이 두 문장이 그들이 말한 것처럼 딱 맞다면 굉장히 방금 그 반문은 합리적이겠지만 문제는 뭐냐? 이 두 문장, 이 두 문장에 깔려있는 기본적인 프레임, 기본적인 전제 자체에 아주 큰 오류가 있다는 거예요. 두 번째 문장부터 가볼까요? 노력하면 다 돼. 네가 미친 듯이 노력하면 넌 반드시 씨이오가 돼. 네가 미친 듯이 노력하면 나처럼 이 에스엔에스에다가 맨날 어? 아파트 사진 올리는 나처럼 넌 무조건 아파트 살게 될 거야. 넌 무조건 해외여행에 가게 될 거야. 넌 무조건 샤넬을 입게 될 거야. 넌 무조건 포르쉐 할 수 있어. 이게 바로 뭐냐면 능력주의라는 거예요. 이건 학자들이 이미 깨버렸어요. 이거는 아주 현대에 들어서 아주 위대한 학문적 결론 중에 하나예요. 개인이 노력해봤자 개인이 미치는 노력의 영향력은 오에서 십 퍼센트다. 나머지 구십 퍼센트는 내가 통제할 수 없는 사회적 변수다. 여러분이 미친 듯이 노력하잖아요. 하면 되지 않습니다. 안 될 확률이 구십 퍼센트예요. 허무주의 이 얘기 아니에요. 그건 나중에 얘기하고 열심히 노력해야죠. 그 오 퍼센트, 십 퍼센트를 위해서. 근데 여러분이 반드시 포르쉐를 탄다? 반드시 씨이오가 된다? 반드시 부자가 된다? 이건 보장이 안 됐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 말하면 거짓말이라고요. 너 진짜 나처럼 열심히 하잖아? 너도 될 수 있어. 아, 잘 들으세요. 그러니까 반증 하나 얘기 드릴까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얘기하는 일단 논리적인 이유 하나. 고성장 시대에는 이게 시대 변수가 내가 통제 말하는 구십, 못하는 구십 퍼센트의 변수가 이게 상당히 좋았어요. 그래서 내 십 퍼센트의 노력에 이게 날개가 되는 경우가 많았어. 근데 이때도 이 구십 퍼센트의 변수가 좋았어도 실패한 사람 되게 많았다니까요. 세상 모두가 부자 된 거 아니잖아요. 여러분 부모님 다 부자입니까? 아니잖아요. 아닌 경우도 많았지만 그래도 그런 사람들이 많아서 될 것처럼 보였어. 그래서 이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했는지 모르겠어. 하지만 어떤지 아세요? 바로 얘기할게. 저성장이 맞잖아. 그럼 얘기할게요. 그냥. 취준생들 지금 미친 듯이 노력하고 있죠. 제가 보기에 역, 역대 가장 머리 좋고 가장 노력 많이 하는 세대가 지금의 젠지, 엠지들이야. 근데 뭐예요? 간단해요. 이들이 그렇게 얘기했는데 옛날보다 취업문이 좁아졌잖아. 우리 부모님 세대는 있잖아요. 그냥 취업할 때가 널렸다니까? 근데 지금 취업문이 좁아졌잖아. 이게 누구 잘못이야? 거꾸로 이런 환경에서도 이런 사람들이 이 얘기를 할 수 있을까요? 아, 교묘한 게 뭔지 알아? 싹 빠져 그냥. 어, 저성장 뭐 이런 얘기는 안 하고 싹 빠지거나 더 나쁜 건 뭐냐면 그 저성장도 뚫어야지. 웃긴 게 뭔지 아세요? 알겠어요. 그러면 회장님 그 기업의 공채 좀 삼백 명을 늘려주세요. 우리 부모님 때는 막 삼천 명씩 뽑았다며. 삼천 명은 안 바랄 테니까 세 명은 너무하지 않아요? 삼백 명 뽑아주세요. 갑자기 그래. 아, 이게 지금 세계적 불황이 왔기 때문에 우리 기업도 위기라서 제가 삼백 명은 못 뽑고 세 명을. 아, 그럼 세 명이면 이건 어떻게 들어가요? 지금 경쟁률이 무슨 만 대 일인데 그걸 어떻게 뚫어요? 그걸 뚫는 것이 노력입니다. 아니, 다시 하면 된다며. 그러니까 하는 것도 이 정도가 있지. 근데 거기다 대고 이 능력주의에 아주 심취한 사람들이나 아주 악질은, 그러니까 만 명 중에 한 명이 되는 게 노력이야. 지가 그 노력을 했냐고.
네, 지금 기득권들은 그 정도 노력을 안 했다니까? 갑자기 여기서 말이 달라진다니까? 그들이 하면의 정도와 지금 하명의 정도가 다르다고. 그러니까 이게 뭘 반증하냐면 뭐 기분 나쁘다 이게 아니고 진짜 사회는 막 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하도 되게 되게 힘든 시대에 특히나 왔어. 과거 고성장 그게 좀 더 쉬웠고 과거 고성장에도 안 된 사람이 많았고. 근데 다시 그걸 중요한 게 말하는 게 아니라 무조건 네가 노력하면 다 돼 라는 건 대단히 잘못된 오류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여기 빠져 있잖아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자책만 하는 노예가 되는 거야. 미친 듯이 노력해. 안 됐어? 내 잘못. 미친 듯이 노력해. 백 퍼센트 내 잘못. 변수는 필요 없어. 아니 그 변수까지 통제하는 게 진짜 훌륭한 인재야. 미친 듯이 노력해. 그래도 안 돼? 내 잘못. 미친 듯이 노력해. 그래도 내 잘못. 그러다 마지막에 뭐가 뭔지 아세요? 진짜 심각한 우울증에 빠지죠. 지금 쉬고 있는 오십만 명이 넘는 그냥 쉬는 취준생들 중에 진짜 하다 하다가 이렇게 완전 번아웃이 아니라 영혼아웃이 와서 완전 우울증에 빠져서 집에 무기력하게 있는 사람들 되게 많을 거예요. 그 사람들은 아무도 책임 안 져. 이 얘기를 했던 사람들이 책임져야 되는데 한마디 말도 안 해. 다시 진짜 그 청년들의 잘못일까요? 게으르게 노력 안 한 사람들은 그 사람들은 분발해야죠. 그게 아니라 진짜 노력한 거야. 미친 듯이 공부한 거야. 아니 지금 우리 엠지 젠지들은 어렸을 때부터 이 경쟁의 시대에 살아서 고성장을 겪은 부모의 시대에 살아서 진짜 공부하고 네가 노력하면 다 돼라는 이 능력주의에 살아서 정말 미친 듯이 노력한 애들이라니까? 걔네들이 다섯 번, 열 번, 열다섯 번, 스무 번 했다가 안 됐어. 그래서 우울증에 빠졌어. 근데 걔네들한테 그게 네 잘못이야 이렇게 말하고 앉아있다고? 다시 거꾸로 그 젠지들이 한마디 해야 된다니까? 왜 삼천 명 뽑다가 세 명 뽑아요? 아니 그건 열어주시고 얘기해야죠. 갑자기 뒤로 빠진다니까? 세계적인 불황이. 아니 세계적인 불황이 오면 그럼 노력해도 안 되는 거네요? 아니지. 그건 네가 뚫어야지. 아니 세 명을 어떻게 뚫냐고요? 그건 말이 안 되잖아요. 더 노력해야지 라든가. 차라리 이 사람이 나은 거야. 갑자기 뒤로 빠져. 안 되는 경우도 있는 것 같아. 뭐 이러면서 갑자기 뒤로 빠져. 이게 나을 수도 있어. 근데 거기다 대고 네가 노력해야지. 네가 노력해야지. 이거는 기분 나쁜 걸 떠나서 다시 학자들이 밝혀놨어요. 학자들이 말하는 게 와닿지 않잖아요. 그러면 우리 라이프코드 영상 중에 유튜브에 올라간 거예요. 아, 이거 우리 커뮤니티에도 있다. 부자는 그냥 운이에요. 그거 한번 보세요. 제가 지금 말할 시간이 없는데 그거 보시면 이 사회적 변수가 구십 퍼센트 이상이라는 게 뭔지를 아주 적나라하게, 이게 철학기업인 우리의 존재 이유죠. 아주 손에 와닿게 설명한 게 있으니까 그거 한번 보세요. 그게 삽시간에 조회수가 올라갔거든. 왜 그렇게 했어? 수많은 사람들이 공감을 산 거겠죠. 여하튼 이 능력주의는 논리적으로 틀렸다. 더 나가볼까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자책의 우울을 뚫고 노력하는 여러분 이유가 뭐예요? 자, 이 사람들이 만들어놓은 첫 번째 환상. 어쨌든 그래서 최고의 자리에 오르는 거. 이십 년을 갈아 넣어서 저 먼 미래에 거기 딱 도달하는 거. 그게 결국 제 인생을 가치 있게 만들어줄 거잖아요. 이게 바로 목적주의인데 이게 기본 프레임인데 이것도 틀렸다고요.
이것도 틀렸다고. 이거는 학자들 중에 철학자, 아, 나 너무 좋은 거. 여러분들이 철학자를 학자로 인정을 안 하더라고. 철학자는 또 다른 과학자예요. 그럼 여러분이 제일 좋아하는 뇌과학자들도 최근에 밝혀냈어요. 수십 년 후에 미래의 목적을 위해서 현재를 다 갈아 넣는 거, 이건 인간의 행복 구조가 아니다. 그 다음 수십 년 후에 여러분이 씨이오 자리, 부자 자리, 성공 자리, 샤넬, 포르쉐 사잖아요. 그때 내 인생은 완벽하다고 느끼지 않아요. 그때 느껴지는 건 아주 짧은 성취감. 인생의 의미감, 가치감은 거기에 없다. 어디 있는지 아세요? 갈아 넣으면 안 돼. 매일매일 하루하루 그 과정에 있는 거야. 뭐 얘기는 나중에 하고 하여튼 이 목적주의는 틀린 거라고. 근데 이들은 이렇게 가면 되게 뿌듯하다고 말하는데요. 그들도 알아요. 여러분들 우리 사회 지도층들이 다 행복해 보이는지 아세요? 권력욕, 아, 쓸데없는 갑질, 쓸데없이 이상한 삐뚤어지고 마약도 제일 많이 하는 게 우리 사회 지배층이야. 왜 그런지 아세요? 성취감 이후에 완전히 충족되는 만족감, 의미감이 안 오기 때문에 공허해서요. 물론 제가 너무 극단적인 얘기만 했었죠. 그냥 뭐 이상한 짓을 안 하는 사람들이라도 무조건 최고의 자리에 오르면 그걸로 나 인생은 완벽하다라고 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그들도 거기까지 오는 과정 중에서 뭘 느꼈거나 아니면 이뤘으나 계속 공허하기 때문에 다음 목표, 다음 목표, 다음 목표 이렇게 하고 있는 거죠. 이 목적주의는 사실은 기본 전제 자체에서 틀린 거다. 그러니까 이 두 문장은 틀린 문장이야. 근데 왜 자꾸 이 두 문장을 얘기하느냐? 제가 그래서 얘기한 거잖아. 이게 자기 이득을 위해서 이용해 먹은 걸 수도 있다. 근데 이건 너무나 사람을 나쁘게 본 거고, 제가 언제나 말하지만 저는 사람은 죄가 없다고 봐요. 이 두 개를 맞다고 믿은 그들도 무지한 거죠. 그들도 세뇌당한 거야. 근데 왜 저 두 문장이 세뇌당했을까? 다시 아까 슬쩍 지나갔죠? 인간의 메커니즘이 이게 아니에요. 인간은 뭐냐면 이거야. 과정 중에 현재에서 만족을 해. 어렵잖아. 와닿지 않잖아. 뭔가 미래 이십 년의 씨이오의 목표를 이뤄놓고 쫙 가는 거야. 되면 너의 인생은 폭발할 거야. 되게 쉽잖아. 거기에 아까 슬며 설명한 이 고성장 시대가 문제야. 아, 이때는 그냥 사람들이 다른 생각할 거 없는 게 진짜로 막 내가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노력을 하면 구십 퍼센트 막 세상이 날 도와주는 것 같았거든. 쉽게 말하면 아무데나 아파트 사도 막 몇 배씩 올랐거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좁아진 거야. 철학이 완전히 나가리 되고 그 인간은 무조건 그랜저를 위해서, 그랜저 샀으면 벤츠를 위해서, 벤츠를 샀으면 포르쉐를 위해서, 아파트 월세로 살았으면 전세를 위해서, 전세를 위해서 쓰면 그 다음에는 자가를 위해서, 자가를 샀으면 서울 시내를 위해서, 서울 시내 샀으면 아, 그놈의 상급지. 제가 제일 싫어하는 말. 네, 아파트를 급을 나눠가지고 그게 모든 인생이야. 이것만 이렇게 이 경주만 있죠. 아무 얘기도 안 듣고 그게 아니야. 그거 가봤자 허무해. 그걸 위해서 너의, 그러니까 이 목적주의의 가장 무서운 점은 뭐냐면 이십 년 동안 갈아 넣은 거예요. 그 예를 들어 볼게요. 고성장 시대를 살았던 부모님 세대. 정말 인생이 행복해 보이시나요? 그래서 예를 들면 이, 이 우리의 젊은 세대들이 가장 부러워하는 게 적어도 우리 부모님은 집이 있잖아요. 그래요? 그 이십, 삼십 년을 갈아 넣어서 집 한 채 가지셨어요.
그러니까 집 한 채도 못 사는 나보다 비교하면 집 한 채 있는 부모님이 나아 보이죠. 뭐로? 경제적으로. 근데 인생이 완성돼 보여요? 인생이 행복해 보여요? 여러분 그럼 부모님처럼 살고 싶어? 어? 여러분들 지금 고성장이 다시 돌아와서 아니 팔십 년대에다 보내줄까? 진짜로 매일매일 새벽 두 시까지 일하면서 야근하면서 그렇게 갈아 넣어서 살고 싶어? 부모님들이 뭐라고 하죠? 내가 집 한 채 있고 너네 하나 있지만 제 인생은 정말 행복하다고 말하세요? 왜? 그 순간순간을 제대로 이거 아니에요. 욜로 소확행 즐겨라. 일하지 말고 술 먹고 이 얘기가 아니라 이 과정이 모두 다 뭐냐면 이 미래를 위한 수단으로 그냥 수단화됐기 때문이야. 다른 얘기예요. 여러분들 일을 열심히 하셔야 돼. 근데 그냥 열심히 하는 하루하루에서 의미를 느끼는 거랑 오늘 하루는 의미가 없어. 결국 이 하루가 모여서 반드시 나를 씨이오, 샤넬, 아파트 여기로 이끌어줘야 돼. 이건 대단히 다른 자세예요. 다시 더 와닿게 이렇게 할게요. 제가 지금 미친 듯이 열심히 여러분에게 설명하고 있죠. 저는 그냥 이 설명 그 자체, 지금 제가 여러분에게 이 설명하는 이 자체에 심취했고 여기서 어마어마한 뿌듯함과 만족감이 느껴지고 여기서 의미가 있어요. 끝나고 나잖아요. 아, 나 그냥 열심히 내가 하고 싶은 얘기, 전달하고 싶은 얘기를 정말 열심히 말했다 이러면 이걸로 내 인생은 이미 행복한데 여기다 갑자기 잠깐만, 이게 조회수가 몇 명이나 볼까? 이게 돈이 얼마나 될까? 그 생각을 하면서 아, 우울해. 열심히 했지만 조회수 안 나면 아무 의미 없어. 이렇게 이십 년을 살다 쳐요. 일 번. 그렇게 해서 부자가 된들 이십 년을 부장하고 살았는데 내 이십 년 다 날아간다니까? 그래도 아파트에 딱 들어가는 순간 영원히 행복할걸요? 아니라니까. 과학자들이 밝혀냈다고. 성취감 있잖아요. 짧으면 이 주? 뭐 그 큰 건에 대해서는 몇 개월 가겠지만 그냥 끝나요. 이십 년을 매일매일 만족하면서 살았어야 된다고. 어려운 얘기지만 이게 진리라고요. 좌우지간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오늘 이 충만주의, 이 하루하루 완벽하게 사는 거 이거까지 가면 너무 힘드니까 요게 궁금하시면 우리 강연 콘서트 다시 한번 보시고 충만주의라고 나온 파트 투 특히 보시고 일단 오늘 이것만 제가 까드릴게요. 이 두 문장은 이제 머릿속에서 지워야 되는 old fashioned. 이걸 안 지우잖아요. 자, 오늘 강한 키워드 썼죠. 여러분 정신 차리게 하려고. 노예로 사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노예로 살았어. 하, 우리나라 사람들 진짜 어렸을 때부터 그냥 발버둥 치면서 공부하고 그놈의 자기 개발하고 성장하고 그래서 결국은 회사에 들어가려고 발버둥 치고 매일매일 그 이십 년 후 미래를 위해서 어? 밥도 빨리 빨리 먹고 막 이러면서 미친 듯이 했지만 결국 저성장 시대 오고 에이아이 시대 오니까 버림받았잖아. 근데 또 뭐야? 자책하고 앉아있어. 이게 너무 불쌍한 노예 아닙니까? 평생, 좀 심하게 말할게요. 소고기가 되기 위해서. 크, 너의 목적은 최고의 소고기가 되는 것이야. 그래서 네 등급을 매일매일매일 올리렴? 그러다 결국은 등급 안 나온다고. 그죠? 갑자기 에, 소고기가 인기 없는 시대가 왔어. 돼지고기 시대가 왔어. 그랬더니 갑자기 열심히 내 몸을 뒤룩뒤룩 살쪄놨는데 버림받고, 근데도 네 잘못이지. 뭐 소고기가 인기 없는 시대에서도 완벽한 오만 마리 중에 한 명의 소고기가 됐어야지. 뭐 이런 얘기 들으면서 자책하고 앉아있는 그런 어떤 호구 노예가 안 되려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뭐 노예 이런 말은 제가 자극 드리려고 말한 거고, 이 프레임에서 좀 탈출합시다. 저 두 문장에서 좀 탈출하는 얘기야. 그러니까 프레임에서 탈출해야 돼. 이거 답이 없어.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저 프레임을 가다 놓으면 누가 더 최고의 노예가 되느냐 싸움이야. 결국은 남는 건 자책감과 우울감과 버림받음과 공허감밖에 없어. 이 저성장을 뚫고 성공해도 공허감이고, 당연히 저성장 때문에 수많은 실패자가 양성되겠죠. 여러분이 될 가능성이 커요. 재수없는 얘기 아니라 논리적으로. 갈수록 문은 좁아지고 있어. 삼천 명 뽑던 기업이 세 명 뽑고 있다고. 그럼 뭘 의미하는 거야? 거기에 응모한 만 명이면 구천구백구십칠 명은 실패자가 되는 거라고. 당신이 될 가능성이 크다고 논리적으로. 알겠습니까? 이 프레임을 못 벗어나면 성공해도 우월한 노, 노예가 되는 거고, 나머지는 뭐다? 버림받은 노예가 되는 겁니다. 그때 가서 기득권한테 뭐라고 얘기해봐야? 더 노력하지 그랬어? 라든가, 아니면 나 이거 저성장이 올 줄 알았나? 아니 하면 된다면서요. 이런 변수는 예측 못했네. 이러면서 갑자기 뒤로 싹 빠진단 말이죠. 그러니까 뭐다? 저 능력주의와 목적주의에서 아예 벗어나야 됩니다. 저는 그래서 오히려 이 저성장을 기회로 삼으라고. 아까 제가 이런 비유했죠. 제가 이 강의를 한 십 년, 십오 년 전만 했어도 안 들을걸요? 무슨 얘기세요? 인생은 샤넬을 사는 거죠. 인생은 포르쉐죠. 아니 당신 얘기 듣고 싶지 않아. 그냥 딱 목표 정해놓고 나 다음에 부장 이사로 승진해가지고 갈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새 엠지 젠지분들이 옛날 드라마 한 이삼십 년 전 드라마 보면 잘 이해 안 되는 거 있잖아. 그때 보면 어때요 맨날? 술 먹고 야근해서라도 저는 부장이 될 겁니다. 막 승진 못하면 막 울고 막. 지금 보면 잘 이해가 안 되죠? 아, 난 그래서 좋다고. 지금 엠지들 젠지들은 전 굳이 승진 안 할 건데요? 막 이러고 있잖아. 그래서 이 지금 이 기득권 꼰대들이 좀 난리가 났어. 말빨이 안 먹혀. 막 얘기하는데 안 먹혀. 왜? 걔네들도 할 말이 없는 거야. 봐봐, 엠지들이 이렇게 반응하는 거에 한, 아, 세 명 뽑잖아요. 근데 어떻게 노력해요? 거기에 만 명이 갈 건데. 제가 왜 안 하는지 아세요? 막 꼰대같이 얘기를 합니다. 그래도 도전해야지, 어, 해봐야지. 아니까 그게 논리적으로 한 삼백 명 뽑으시면 제가 해볼 만한데, 세 명 뽑는데 만 명이 몰리는데 제가 그걸 되겠냐고요? 에? 그리고 부장 돼서 진짜로 제가 서울에 있는 서른여덟 평짜리 아파트 살 수 있으면 어, 저도 합니다. 저도 합니다. 우리 부장님 보니까 아파트 못 사던데? 근데 내가 굳이 부장해야 돼? 내가 굳이 야근해야 돼? 그러니까 고성장 시대에는 부장만 되면 아파트 살 기회가 많았어. 물론 그때도 안 된 사람도 많았지만 그때 눈 반짝반짝하죠. 근데 갑자기 안 돼버린 거야. 그러니까 이 기득권들도 고성장 시대에 이 말빨이 안 먹히는 거야. 그러니까 미디어도 막 너 부자 될 수 있어? 그러니까 요새 어때요? 연예인들 막 아파트 보여주면 악플이 더 많이 달리죠. 야, 이런 거 그만 보여줘. 씨. 그러니까 미디어들도 지금 미치는 거야. 고성장 시대에는 맨날 좋은 아파트 좋은 차 보여주면 사람들이 막 광고가 붙어 봐라. 딱 좋은 차 보여주고 프로그램 끝나면 좋은 차 광고가 딱 붙어. 막 사, 사람들이 막 저게 인생이다 막. 왜? 살 수 있었거든. 하면 된다 막. 이런 게 유행했거든 막. 자기개발 막 진짜 하면 돼. 미래를 목표로 설정하면 넌 될 수 있어. 안 되잖아. 미치는 거야 지금. 이 우리 노예들이 이 꿈을 위해서 이 목적주의와 능력주의 심취해서 가야 되는데 그들이 아무리 얘기해도 이거야. 제 노력으로 돼요? 목적 이뤄져요? 안 먹힌다고. 이때가 저는 오히려 기회라고 봐요. 무슨 얘기다?